상대방 마음은 절대 모르는 거예요. 네. 그리고 저 구독자 3분 중에 어떤 분이 제 영상을 구독해서 보실지는 절대로 모르는 거예요. <laughs> 사실 그 누군가가 봐준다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내가 편해서 내가 하고 싶은 말 하는 거예요. <laughs> 꼭 누가 봐줘야지만 유튜브 합니까? 뭐 블랙핑크 선배님들은 뭐 구독자 뭐 100만 명, 막 1000만 명부터 시작해서 그분들은 거의 뭐 억명인가요? 억명이기 때문에 유튜브 하는 거예요? 그냥 좋아서 하는 거예요. 봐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자극적인 내용들만 올리는 거 전 싫어해요. 저는 그래서 제 생각대로, 제 철학대로, 제 소신껏 발언하는 사람이에요. 내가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누가 나를 어떻게 봐도 상관없어요. 그리고 누군가가 내 영상을 보겠죠? 하지만 그 전에 제가 이렇게 나의 모습을 거울 삼아서 이 핸드폰 화면에 있는 나의 모습을 거울 삼아서 나의 모습을 한번 반성을 해보고 나의 오늘 일상을 한번 돌아보고 오늘 했던 행동 한번 돌아보고 내 과거 이랬는데 내 작년에 이랬는데 난 그랬어. 나는 그래. 약간 무념무상. 난 종교인인데. 나는 종교에 대한 뭐 지식적인 부분 이런 거 말고 사회 공부를 하는 사람인데 나는. 영성시대를 받아들인 사람이고 영적인 시대가 온다라는 걸 받아들인 사람이고 나의 마음 수행, 신체적 행복, 영적 성숙, 성장 이런 공부를 하는 사람인데 나는 이래. 그리고 난 이렇게 생각하고 나의 어떤 영적인, 나의 어떤 영안 이런 것들은 이만큼 성숙했어. 이거를 이제 말하는 채널이거든요.
전 부족합니다. 아직 부족하고요. 뭐 사회적 역할? 저 그냥 무시합니다. 그냥. 사자 들어가는 직업 좀 무시해요. 그냥. <laughs> 그냥 무시하고 저는 제가 하고 싶은 말 그냥 해요. 예. 의사 아닌데 의사 뺨치게 얘기하는 거예요. 그냥 난 나만의 진리가 있어. 이거예요. 예. 난 예쁘고 나만의 진리가 있어. 내 생활 방식이 있고 내 생활 습관 있고 내가 자주 먹는 음식 맛있는 거. 난 이런 음식 좋아해. 될 수 있다면 내 남자가 되고 싶으면 네가 음식 좀 해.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에요. 네. <laughs> 뭐 그냥 저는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사람입니다. 예. 하고 싶은 걸 그냥 다 해요. 예. 그냥 해보고 싶은 거 그냥 다 해요. 그리고 절대 뒤돌아보진 않아요. 예. 혹여나 내가 뒤돌아보고 아, 내 모습이 이랬구나. 내가 이걸 몰랐네. 이걸 이제 나의 깨달음으로 삼아서 도인이 되려고 하는 사람입니다. 네. 큰 공부를 하고 있죠. 네. 아무튼 재미있습니다. 네. 재미있고요. 약간 생리통 때문에 몸이 좀 아프긴 한데 괜찮습니다. 네. 아주 큰 깨달음을 얻고 있어요. 혼자 지내면서. 네.